안녕하세요. 요즘 환율 때문에 머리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해외에서 뭐 하나 사려고 해도 여행을 가려고 해도 환율 보면 한숨부터 나오잖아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원화 가치만 뚝뚝 떨어지는 건지 오늘 그 진짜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죠. 네, 이게 우리가 원하던 일 등은 아닌데요. 올해 들어서 전 세계 주요 통화 중에서 미국 달러 대비 가치가 가장 많이 떨어진 통화 일 위, 바로 대한민국 원화입니다. 이건 그냥 좀 올랐네 내렸네 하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 경제에 보내는 아주 심각한 경고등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게 우리 삶에 바로 와닿는 부분이죠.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간단히 말해서 우리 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얘기예요. 당장 기름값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마시는 커피 원두까지 사실상 수입에 의존하는 모든 것의 가격표가 바뀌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실질 실효 환율입니다. 이게 뭐냐면 단순히 일 달러에 얼마 이게 아니고요. 각 나라의 물가까지 다 반영해서 계산한 우리 돈의 진짜 힘, 그러니까 구매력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수치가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만큼이나 낮아졌다는 건 지금 이 상황이 그냥 일시적인 충격이 아닐 수 있다는 아주 구조적인 문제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뉴스나 신문을 보면 맨날 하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과연 그게 진짜 핵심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흔한 오해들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 금리가 우리보다 훨씬 높으니까 이자 더 많이 주는 달러로 돈이 쏠리는 거 아니냐? 네, 뭐 언뜻 들으면 아주 그럴듯하죠. 근데 여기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미 금리 차이가 생긴 게 하루 이틀 된 얘기가 아니잖아요. 벌써 몇 년째 이런 상태였는데 왜 하필 지금 와서 이렇게 원화 가치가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걸까요? 그러니까 금리 차이만으로는 지금 이 폭락 사태를 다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용의자로 지목되는 게 바로 서학개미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원화 팔아서 달러로 바꾼 다음에 미국 주식을 너무 많이 사니까 환율이 오른다, 이런 논리인데요. 실제로 정부 쪽에서도 은근히 이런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죠.
아, 근데 전문가들은 이걸 보고 딱 한마디 합니다. 이거 가스라이팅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때 정책 실패는 쏙 빼놓고 국민들이 해외여행 다니고 낭비해서 나라가 망했다고 했던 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물론 개인들 투자가 영향이 아예 없진 않겠죠. 하지만 이걸 핵심 원인인 것처럼 말하는 건 진짜 문제를 가리고 책임을 떠넘기는 거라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자, 그럼 핑계는 이제 그만 듣고 진짜 이유가 뭔지 알아봐야겠죠? 지금부터 원화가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제가 딱 세 가지 구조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걸 이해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첫째, 우리 아래서 원화 자체가 너무 많이 풀리고 있어요. 둘째, 구조적으로 달러가 우리나라로 들어오질 않고 오히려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현상의 가장 깊은 뿌리에는 미국과 한국의 성장 잠재력에 대한 시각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씩 뜯어보죠.
첫 번째, 내부 요인부터 볼게요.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시중에 돈이 얼마나 풀렸나를 보여주는 통화량 증가율인데요. 한국이 미국보다 거의 두 배나 더 빨라요. 쉽게 말해서 시장의 원화가 달러보다 두 배나 빠른 속도로 마구 찍혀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돈이 이렇게 흔해지면 가치가 떨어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경제 원리 아니겠어요?
두 번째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자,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해외에서 달러를 엄청나게 벌어오잖아요. 그럼 그 달러가 국내로 들어와서 원화로 환전이 되어야 환율이 좀 안정이 될 텐데 요즘 기업들은 그 달러를 한국으로 안 가져옵니다. 왜냐? 그 돈으로 바로 미국 현지에 공장 짓고 투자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달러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이 사실상 막혀버린 셈이죠.
그래서 이 모든 문제의 뿌리, 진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성장. 돈이라는 건요, 눈이 있어서 단순히 이자 몇 퍼센트 더 주는 곳이 아니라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보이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자본의 눈에는 한국보다는 미국의 성장 스토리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금리 차이는 이 성장 격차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 즉 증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현상은요, 그냥 일시적인 위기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경제 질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신호탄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시대는 우리 사회를 뚜렷한 승자와 패자로 나누는 거대한 분열을 만들어낼 겁니다.
바로 이 모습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원화 가치가 떨어져도 그걸 방어할 수 있어요. 오히려 자산 가격이 물가보다 더 오르면서 부가 늘어날 수도 있죠. 하지만 오직 월급에만 의존해서 사는 사람들은 정반대입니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계속 오르니까 실질적인 구매력은 계속 줄어들고 삶은 더 팍팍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자산 양극화 시대의 서막입니다.
자, 이렇게 암울한 얘기만 들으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럼 이 새로운 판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회를 찾아야 할까요? 문제 분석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새로운 금융 환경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그 핵심적인 힌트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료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금융산업의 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건데요. 예전처럼 안정적인 예금, 대출만 하던 전통적인 은행 말고요. 이제는 증권사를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들이 단순한 주식거래 중개인을 넘어서 기업금융과 투자를 주도하는 진짜 투자은행으로 진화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나라 대형 증권사들의 순이익이 웬만한 거대 시중은행들을 추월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와, 이건 정말 역사적인 전환점이에요. 돈의 흐름이, 금융의 권력이 이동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증권사들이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 수수료에 의존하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기업들 엠앤에이를 주선하고 해외 부동산이나 유망한 자산에 직접 투자하면서 새로운 돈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말 그대로 한국판 골드만삭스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돈을 버는 방식, 즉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면서 엄청난 기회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 오늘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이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원화의 힘이 구조적으로 약해지는 이 새로운 시대에 나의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지키고 또 불려나갈 것인가? 점점 힘이 빠지는 국내 시장의 변화에만 머물러 있을 것인지, 아니면 더 큰 파도인 글로벌 자본의 흐름에 적극적으로 올라탈 것인지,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고민이 아닐까 싶습니다.